이렇게 넓은 공간을 채워서 여러분들에게 에너지를 다 이렇게 전달해드려야 된다고 저 높은 곳까지 보내드리려고 저희가 오늘 뭔가 더 에너지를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은데
네.
잘 전달되고 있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저희는 어떤 무대든지 어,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어, 저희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노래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그 마음 담아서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아쉬우시죠? 어, 집에 가시면서 저희 브릴란테 앨범도 들어주시고 유튜브에 리베란테 이렇게 검색하셔가지고 또 어떤 곡을 했나 얘네들이 하면서 이렇게 집에 어, 그렇게 기쁜 마음을 가지고 돌아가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 곡 마지막 곡은 Cuore Infinito라는 곡이고요. 영원한 무한한 어, 마음이라는 뜻입니다. 어떠한 일에도 굴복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아가겠다라는 또 포부를 담은 곡이고 이 마음 또한 여러분들에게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곡 Cuore Infinito 들려드리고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